자, 두산로보틱스 이제 뭐 상장은 이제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 우선 얘들도 지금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출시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로봇도 있지만은 뭔가 이제 소프트웨어 요것도 있고, 이제 요 소프트웨어가 이제 다시 에이아이까지 침범하는 뭐 이런 좀 복합적인 게 많아요. 그래서 그만큼 로보틱스가, 두산로보틱스가 현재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넘습니다. 우리나라 일 위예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이 개발자들도 코딩 없이 좀 미리 좀 확실히 이런 프로그램 만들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개발하고 있는데, 이게 정말 국민들이 사용하기 좋은 게 이런 걸 개발하는데 소요 시간이 팔십 퍼센트 단축되는 뭐 그런 거를 얘들이 이제 출시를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아무튼 로봇도 스마트폰처럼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이용해서 한다. 그런 다트 스위트란 거를 뭐가 두산로보틱스가 공유를 한다. 당연히 주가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뭐예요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중이죠. 자, 이십일 년에도 이런 적이 있었어요. 그때 종 십이 일 만에 끝났는데, 그때 좀 다른 게 뭐냐면은 그때는 이스라엘이 그냥 뭐 무장 공세 뭐 하면서 뭐 전쟁이란 단어를 아예 선전포고 이런 얘기는 안 꺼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 이스라엘이 이 새끼들 뒤졌다면서 바로 선전포고 전쟁이다 이를 얘기를 하니까 이게 좀 확실히 악재가 됐는데, 근데 웃긴 게 진짜 한국 시장이 족같은 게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시장은 존나 빠졌어요. 오늘 특히 코스닥 존나게 빠졌죠. 그런데 니케이는 존나 올랐고 항생도 올랐고 지금 유럽장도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족같은 경우예요 이게 진짜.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요거 진짜 잠시일 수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전에도 결국 이랬지만은 확전 가능성이 상당히 낮고, 이란에서도 말은 뭐 하-, 그렇게 우리는 뭐 개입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아, 세계에서 봤을 때도 완전 다른 나라끼리 다 싸잡아서 막 중동 전쟁을 막 일으킨다 막 이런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는 거죠. 특히 유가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갔어요. 이런 거 하나 봤을 때 그래도 우리가 우려하는 막 그런 막 엄청난 막 하락장이 오고 막 그런 경우는 없을 거다. 실제로 지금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얘들이 전쟁을 하는데도 생각보다 뭐 딱히 뭐 경제 타격이 있고 그런 건 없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확실히 중동 쪽이 이 오일 기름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커서 그렇지, 무튼간에 두산로보틱스를 좀 보면은 이제 삼 거래일째가 됐는데 보시면은 지금 가-, 뭐 우리가 솔직히 차트 분석 자체를 못해요. 왜냐, 차트가 없잖아요. 그나마 가능한 게 분봉이다. 오늘 바로 시초에 시작해서 바로 하락세를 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뭐예요? 장 오전 중에는 상승을 했었는데 바로 빠지면서 마이너스까지 탔죠. 근데 마이너스를 탔을 때가 중요해요. 여기서부터인데 여기서부터는 생각보다 하락폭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상승을 하면서 이제 찍었고 내려올 타이밍이 이 정도고, 그 다음에 완전 바닥을 오늘 같은 경우 코스닥 이 점 삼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는데 지금 칠백구십오 포인트죠. 여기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잘 지지하면서 간다. 그러면은 우리가 수급을 봤을 때 여기 보세요. 처음에는 다 팔아 제꼈어요. 지금 공모주는요, 아무리 좋은 공모주가 나오더라도 이거 불가능해요. 더블까지 한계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이게 한번 다 털고 다 털고 나가고 이제부터 저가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가 매수를 가장 잘하는 게 누구다? 기관금투예요. 특히 연기금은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 방어를 위해서 물량을 조금씩 담고 있어요, 진짜. 이런 거 하나하나 봤을 때는 두산 로보틱스 지금 매수 기회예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전에 꼬리 이 선까지는 분명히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하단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리가 매집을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직 로봇은요 절대 끝나지 않았어요. 로봇이 작년 같은 경우에도 잠시 반짝하다가 가라앉고 다시 팍 올랐어요. 야, 작년이 아니라 이번 연도 초예요. 이런 거 봤을 때도 두산 로보틱스도 로봇으로 반짝 언제 했어요? 구월 중순부터 반짝했잖아요. 다시 확 가라앉았다가 상장되고 나서 이제 막상 상장되니까 관심을 안 가지죠. 기대감이란 게 사라졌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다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분명히 나올 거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절대 얘를 그냥 놔둬선 안 된다. 어, 저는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뭐 제가 뭐 나중에 소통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은 최대한 두산 로보틱스 한동안은 우리에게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한 두세 달 동안은 조져야 돼요. 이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계속 드릴 거니까 어, 계속 좀 주목해서 봐주시고, 그리고 뭐 항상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지만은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려요, 진짜 제가. 맞잖아요. 그래서 또 제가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거 막 이런 걸 좀 더 찾고 있어요. 근데 뭐 이왕 드린 거 다 퍼드리자는 생각에 제가 또 여러분께 뭐죠? 엄청난 거를 공유를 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청난 걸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대신 여러분 뭐 해야 돼요? 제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바꾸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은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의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